자, 그러면은 공포게임, 이거 도대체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는 게임, 슐튼지 슐튼지 슐든지 저는 아직도 몰라요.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오, 확실히 퀄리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만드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렸을지 궁금하네요. 캐릭터가 3등신이야. 저 그룹 게임 주제. 드디어 도착했다. 왜 내가 여기에 있는 건지 알 수 없다. 여기가 또 어딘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오랫동안 여기에 오고 싶었던 것 같은 기분이다. 드디어 여정이 끝났다. 난 이 책을 빼고 아무것도 갖고 다니지 않았다. 책은 마지막 페이지를 제외하고 완전히 백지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단어가 7개 적혀있다. 외워야 되나? 이거 외워야 되나요? 아, 귀찮은데. 여러분이 외워주시겠죠? <laughs> 7대 제약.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가장 큰 금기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자연재해? 최후의 심판? 뭐가 되었든 간에 주변은 죽은 듯이 고요하다. 와, 브금 장난 아니네요. 어쩌면 여기가 어딘지 가르쳐줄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도. 오, 오, 브금이 오싹오싹하네요. 오, 아, 움직인다. 지금 보니까 대시가 없는 게임이고요. 대시가 없네요. 상자는 오염된 생필품으로 가득하다. 고인물로 가득하다. 쓰레기통은 비어있다. 모래가 가득 차있다. 오, 오, 장난 아닌데요? 오, 오, 오. 실종된 사람들에 대해 적혀있다. 쓰레기밖에 없다. 가시와이어로 덮여있다. 아, 194님 스티커 10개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힘내서 한번 해볼게요. 아, 무서운데, 이거? <laughs> 네. 들어왔네요. 근데 이거, 아, 세이브가 여기구나. 캐릭터 이름이 아론이고, HP가 있네요. 돈도 있고. <laughs> 이건 뭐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음식들은 모두 상에 있다. 열쇠. 녹슨 열쇠를 얻었다. 냉장고는 차갑지 않은 상태다. 쓰인 글자를 읽지 못한다? 왜?
아이, 걸렸잖아, 이거 지금. 네, 이거 여기를 아직 조사 안 했기 때문에. 신문지 한 장이 있다. 뭘 읽어볼까? 날짜. 9999년 17월 15일. 장난하나? 주요 기사. 기사에는 고기가 점점 부족해지면서 가격이 계속해서 치솟고 있다고 나와 있다. 어느 동물의 고기가 부족한지는 안 나와 있다. 작은 기사. 기사에서는 점점 많은 사람들이 행방불명이 되어간다고 나와 있지만 당국에선 실종된 사람을 찾는 데에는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다. 내일의 날씨. 내일은 없습니다. 이 말뿐이다. 좀 이상한데 게임이? <laughs> 축제 안내문이다. 이건 뭐죠? 오, 오, 밀린다. 아! 일로 밀면 안 되는 거잖아. 이거 아무리 봐도 일로 밀면 안 되는 거잖아. 이렇게겠지? 플라이어를 얻었다? 플라이어? 강력한 플라이어 한 쌍이다. 아, 이거 볼 수 있네요. 책 마지막 페이지는 항상 볼 수 있고요. 어디로 가야 하지? 플라이어로, 네. 가시와이어를 제거했습니다. 플라이어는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 기승전 세이브. <laughs> 일구사님, 말은 똑바로 해주셔야죠. 문의 잠금이 풀렸다. 열쇠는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 오, 이게 뭐야? 200달러를 얻었다. 잠깐만. 200달러를 얻었다. <laughs> 뭐하는 게임이야? <laughs> 돈이 왜 있어? 쓰레기밖에 없다. 도대체 뭐라고 치셨길래? 포대는, 아! 바퀴벌레라니! 최악이야. 300달러를 얻었다. 돈 다 주워서 갈까요? 돈이 하늘에서 돈이 내리고 있는데? 돈 다 주워가야지. 설마 이때 막 욕심 부렸다고 배드 엔딩 뜨는 건 아니겠죠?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실종된 사람에 대해 적혀있다? 사람이다. 500달러를 얻었다. 이거 지금 제가 움직인 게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둬. 더 이상 쓸모없어. 인플레이션 때문에요? 아니, 그냥 더 이상 가치가 없으니까. 가치가 있는 건 몸뚱이뿐이야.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놈들이 온다! 신체 부위를 찾으러 돌아온 거야. 뭔 소리야?
뭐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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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쳐! 너한텐 아직 깨끗한 살점이 남아있어. 너도 보다시피 나한텐 얼마 남지 않았으니 괜찮아. 어? 도망치라고? 어디로? 세이브 자동으로 뜨네요. 아! 여기가 아니야! 망했다. 뭐야 이게. 야, 잠깐만. 세이브가 자동으로 뜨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군요. 아, 깜짝이야, 진짜. 아, 잘못 눌렀네요. 아, 나 정말. 필요 없어. 아, skip 안 되나, 이거? <laughs> 잘못 눌렀어요, 제가 지금. Skip 안 되나, 이거? 아, skip이 안 되네요. 아, 저번에 클로에 할 때는 skip이 있어서 참 좋았는데. 아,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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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됐어. 종료. 예. Load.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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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눌러야 돼! 둘 다 눌러야 돼, 저거. 아니, 어떻게 빠른 시간 안에 둘 다 누를 수 있죠? 아, 또 잘못했네. F12요? F12 되는구나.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걸 어떻게 둘 다 그렇게 누르지? 대시도 없는데? 대시도 없는데 어떻게 하지, 이걸? <laughs> 아니, 너무하잖아! 대시도 없는데. 대시라도 있던가. 걸리면 그냥 끝장이네요. 됐다. 됐다. 아, 세이브가 뜬다는 건 역시 끝이 아니라는 소리지. 뭐야, 왜 저렇게 빨라? <laughs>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닌데. 와, 쟤 너무 빠르잖아. 나보고 뭘 어쩌라는 거지? 아, 여기 너무 빨라. 애가 너무 빨라요, 진짜. <laughs> 대시가 없잖아, 대시가. 대시라도 있던지. 잠시만요. 설마, 혹시나 대시키가 있는지 좀 보고 올게요. 이거 대시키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 내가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었는데.
찾았다. 키 설명은 없네요. 키 설명해주는 게 보통 텍스트 파일로 있는데 없네요. 아, 그럼 어쩌라는 거지? 대시도 없고 뭘. 으아, 온 것 같아요. 무사히 온 것 같긴 해요. 들어오세요. 무슨 일을 당했나요? 화상 아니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하고 농담 따먹기 하자는 거야? 아니요, 실례했습니다. 전 그냥 부패병이 뭔지는 알고 있어야지. 다들 이 병에 걸렸는데. 하지만 넌 건강해 보이네. 이 병에 내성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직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어도 혹시 어디 감각이 없는 부분이 있나요? 아니요, 그냥 평상시랑 같은데요. 만약에 증상이 없다면 당연히 있겠지. 우릴 봐. 점점 썩어가고 있다고. 진정하세요. 스스로 생각해주세요. 수술 전에 흥분하시면 좋지 않습니다. 이제 따라와 주세요. 이제 새 팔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좀 참아야 한단다. 뭔가 부패병이라는 게 있고 이렇게 끔찍한 병이 있는 줄은 몰랐다. 방금 그 사람들의 살점은 짙은 갈색에다 살조각이 매달려 있었다. 어떤 부분은 뼈가 드러날 지경이었고 생각만 하고 있어도 속이 뒤집어진다. 저런 불쌍한. 나도 부패병에 걸린 걸까? 모르지. 별거 없다. 화재 알람이다. 환자 안내문이다. 일회용 주사기 상자다. 외투 몇 벌뿐이다. 캐비넷은 비어있다. 우선 저장을 하고요. 와, 상시 저장이라서 다행이다. 와, 난리네요. 이게 병원이라고? 난장판인데? 불이 붙으면 탈 것 같다. 진단을 받고 싶으면 대기실에서 기다려. 문은 잠겨있다. 여기밖에 길이 없네요. 여기로 가볼게요. 일회용 주사기로 가득하다. 이미 사용된 일회용 장갑들이다. 쓰레기통은 비어있다. 군데군데 썩은 다리다. 아이고 세상에. 반쯤 썩은 팔이다. 아이고. 아이디카드를 인식시킬 수 있는 곳이다. 문은 잠겨있다. 오. 으아, 이게 뭐야. 괜찮을까? 괜찮을까? 응? 이게 뭐지?
이게 뭘까요? 아, 저렇게 불을 켜야 된다는 건가? 아니면 불을 꺼야 된다는 건가? 이렇게 하면 여기가 다 꺼지네. 불을 켜라는 건지 끄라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여긴 꺼야 되는데. 아, 이게 뭐야. <laughs> 내가 지금 왜 이런 걸 하고 있는 거지? 아, 좀 많이 어렵네요. 생각보다. 뭐지? 아, 아닌데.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일단.
내 일생 동안 돈을 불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어. 난 최대한 절약하며 살았어. 돈을 써도 내 자신을 위해서만 썼고 아무도 내 돈을 가져가면 안 될 텐데 나 혼자서 벌어낸 돈이란 말이야. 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돈을 합해도 이 병을 멈추진 못해. 병이 이렇게 빨리 날 갉아먹은 건 분명 그 벌일 거야. 너무 늦었다는 말을 듣고서야 이제 내 실수를 깨달았어. 이제 난 한두 주밖에 살지 못해. 불공평하지 않아? 스크루지한테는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졌으면서 왜 나한테는 아니지?
스크루지가 그때 무슨, 소설책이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아, 길에 막힌 거구나. 소세지 파리가. 어? 저 녀석은 지나치게 구두쇠야 라고 했지. 난 널 믿지 않아. 넌 날 벌 주려고 이랬지. 그때로 돌아가면 난 몇 친구들과 내기를 했어. 아, 그때로 돌아가자면 걔네들은 날 믿었다고. 우리가 뭘 얻었을 때는 내가 이익을 모두 걷어들였지. 법정은 내게 그럴 권리를 줬어. 하지만 넌 용납하지 않았지. 나한테 벌을 주려고 온 거지? 무슨 소리야 얘는? 환자들이 하는 말이 다 이상하네요.
난 초등학교를 다녔을 적부터 이미 물건을 훔치기 시작했어. 도백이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냥 욕심이 많아서 그랬어. 갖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그걸 가져갔지. 허기나 갈증보다 욕심이 더 강하게 느껴져. 팔을 잃은 지금도 다른 사람들의 물건을 가지고 싶어.
어? 그러고 보니까 아까 그 7대 제약이랑 비슷하네요. 신기해라. 이쪽 문은 잠겨있고 이쪽 문도 잠겨있고. 아이디 카드가 필요하고요. 켜는 게 맞다고요? 너무 어려운데? <laughs> 너무 어려운데 이거? <laughs> 다 켜. 다 켜, 다 켜. 꺼. 어렵긴 개뿔. <laughs> 이렇게 쉬운 걸. 라이터를 얻었어요. 라이터? 평범한 포켓 라이터다. 어렵긴 개뿔. 이렇게 쉬운 거 가지고 헤매고 있었다니. <laughs> 진짜. 문은 잠겨있다. 갈 수 있는 곳이, 아, 아까 불 붙으면 탈 것 같다고 했던 거 이거? 역시. 아니, 왜 태운 거지? 휴지통에서 불이 나요. 뭐야? 당신이 그런 거야? 아이디카드 훔쳐가자. <laughs> 얘 완전 <laughs> 도둑놈이잖아. <laughs> 아이디카드 훔쳐갔어 지금. 아이디카드를 사용했다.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 기승전 세이브. 오, 제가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거울? 왜 이렇게 깨끗하지? 장소하고 어울리지 않는 것 같다. 뭐야? 여기 다른 사람은 없을 텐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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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안녕하십니까, 아론. 제 이름은 버질입니다. 당신을 인도하기 위해 여기로 왔습니다.
날 도와주려는 거야? 이런 목소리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얘.
아니요, 전 그저 당신을 인도할 수 있을 뿐입니다. 당신을 도울 수는 없어요.
영문을 모르겠어.
나중에 알게 될 겁니다.
내 질문에 답해줄 수 있어?
무엇을 알고 싶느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좋아. 이 부패병에 대해 설명해 줄 수 있겠어? 어디에서 온 병인 거야?
아쉽게도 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몸을 천천히 부패시키는 병입니다. 증세는 외부 기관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내부 기관에서는 늦게 증세가 시작되고요.
그럼 나는? 나도 아픈 거야?
모르겠습니다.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전문가에게 물어봐야 할 겁니다.
이 목소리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버렸으니까 그냥 계속 하겠습니다. 오, 뭐지?
왜 다들 이렇게 날 빤히 쳐다보지?
왜냐면 저들은 당신의 건강한 몸이 탐나기 때문입니다. 저 탐욕스러운 눈이 보이지 않습니까? 모두 각자 당신의 온몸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팔다리를 뜯어내 갖고 싶어 한다고요.
네 팔을 가지려면 얼마면 되냐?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내 한쪽 남은 팔도 머지않아 못 쓰게 될 거야. 새 팔이 필요해. 네 것이. 얼마나 필요해도 상관없어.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주지. 이건 멍청한 짓이에요.
나한테 네가 상상도 못할 만큼의 담배가 있어. 이 정도로 좋은 제안은 어딜 가도 없다고.
네 팔이 썩기 시작할 때쯤이면 너무 늦어. 그러니 빨리 선택해라. 네 인생 최고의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할 거냐? 저리 가요. 제 팔은 절대로 포기 못해요. 세상에.
난 이 청년의 팔을 원하오. 당신들이 원하는 만큼의 담배를 줄 수 있소.
세상에.
이제 가야 합니다, 아론. 아니면 저 남자가 당신을 죽일 것입니다.
버질이 도와줘요. 난리다. 오. Oh my God. 아, 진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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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안 열리잖아. 뭐 어쩌라는 거지? 시간 내 버티라는 건가? 아! 문이 안 열려요. 열리는 문이 없어. 아, 뭐, 이게 무슨 액션 게임이야? 아, 짜증나. 깡통을 던져보라고요? 네. 이게 잠깐밖에 안 돼요. 잠깐. 엄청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뭐야, 이게. 아, 짜증나. 아, 진짜 열받는다. 뭐하는 게임이에요, 이게 도대체. 공포야, 액션이야. 깡통. 아니, 깡통이 안 들어지잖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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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라, 멍청이. 멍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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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라. 아니, 제가 일로 안 와. <laughs> 뭔가 떨어뜨려 놓은 것 같긴 한데 안 와요. 야, 일로 오라고. 야, 오라고. 일로 오라고. 아, 너무 멍청해. 걸려있어. 뭐야, 저게. 뭐야, 이게. 아, 짜증나. 너무 멍청하네요, 제가. 너무 멍청해서 안 통해. 뭐야, 빨라졌어. 아, 씨. 아, 애가 너무 멍청하잖아. 이게 뭐야, 진짜. 의자? 의자 아니야. 안 돼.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아니, 뭐 되는 게 없잖아, 되는 게. 아, 멍청아. 일로 좀 오라고. 야, 일로 좀 와. 제발. 이리로 좀 와. 아! 맞았어, 젠장. 야, 야. 아! 아, 열받아. 아, 아, 후, 후. 아, 열받아. 으아, 짜증나. 아, 짜증나. 사실 피하는 건 아무것도 아닌데, 이제. 제가 일로 안 와. 시간 제한 다 되면 어차피 죽을 것 같거든요. 일로 오라고, 좀. 일로 좀 오라고. 아. 하... 깊은 분노. 아, 진짜 더 이상 이렇게 큰 분노를 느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하는 게임이야, 도대체. 아야. 위로 가면 안 내려온다고요? 그럼 처음부터 가게 해야 되나요? 아야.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처음부터 일로 가볼게요. 안 돼. 됐다. 야. 야야야야야야야, 이번엔 왜 이렇게 빨라? 아야. 이리 좀 와봐. 어? 이리 좀 와보라고. 내려오라고. 아, 겁나 아프네, 진짜. 아니, 근데 애가 애초에 시작하면 위에 있어가지고 밑으로 끌고 내려오기가, 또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근데 저거 별 도움이 안 되는데? <laughs> 도움이 안 되는데요? 도움이 안 되는데? 이게 단데? 뭐야 이게! 도움이 안 되잖아. 도움이 되는 게 없잖아. 이거 그냥 시간 제한 내에 버티는 건가요? 그거 말고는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무것도 안 돼요. 할 수 있는 게 없어. 에요? 오! 젠장. <laughs> 아, 젠장. 아, 너무, 너무 거지 같은 <laughs> 게임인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저거 말고는 도움이 되는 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도움 되는 게 없어. 몇 대까지 버틸 수 있는 거지? 버티는 거예요? 몰아차! 오. 아니, 무슨 1분 30초를 버티기를 해. 와, 이게 뭐야. 몰아차! 아야, 뭐, 야, 저렇게 멀리 있는데 때리면은. 이건 사기지. 오, 굳어버렸어.